불이 켜져 있던 흉가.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대략 이십 년 전 제가 아는 형님께서 대학생 시절에 친구랑 경험한 일입니다. 형님과 친구분은 거나하게 취하셨습니다. 세 분은 만취하여 가누지 못하는 몸을 하고 산길을 넘어갔습니다. 장마철이라 그런지 갑자기 장대비 같은 엄청난 폭우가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세 분이었으나 알게 모르게 한 분은 중간에서 새고 남은 두 분은 끝도 없이 내리는 폭우를 피해 산길을 무작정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저히 달려가서 피할 비가 아니었습니다. 어디서부터 길을 잘못 든 것인지 산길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주변은 전혀 모르는 생소한 곳이었습니다. 보통 산길을 지나가면 집까지의 거리는 십 분 정도인데 삼십 분 이상은 헤맨 느낌이었습니다. 길 찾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체온이 식기 전에 어디 가서 비라도 피해야겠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두 분은 인근을 헤매다 멀리 불이 켜진 단층집을 발견하고 급한 대로 찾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회상하는 형님의 말로는 첫 느낌부터 상당히 섬뜩했다고 합니다. 낡은 슬레이브 집인데 녹슨 대문에는 가시덤불이 가득했습니다. 도저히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닌데 이상하게도 안에는 희미하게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마당을 지나 현관문을 찾았는데 현관문은 삐거덕대는 나무문으로 유리는 깨어진 데다 열려서 바람에 삐걱대며 움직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인기척은 없었고 구형 백열등이 홀로 켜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 안에는 벽이고 문이고 전부 피로 칠갑되어 있었으며 바닥에는 관뚜껑 같은 판자가 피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조용한 가운데 소곤소곤대는 여자의 말소리가 안방에서 계속 들려왔습니다. 형님과 친구분은 악천후의 비를 피하기 위해 주인을 한참 동안 소리쳐 불렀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대답 없이 소곤거리는 말소리만 들려오자 친구분이 화가 나서 방문을 열어젖혔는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누군가 살았는지 벽에 옷이랑 가재도구는 그대로 있는데 한눈에 보아도 먼지가 뽀얀 것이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백열등이 왜 켜져 있을까요? 게다가 금방까지 안방에서 들리던 목소리는 사라지고 갑자기 다른 방에서 여자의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친구분이 용기 내어 방문을 다 열어도 빛을 갚던 벽만 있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무언가를 외치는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백열등이 갑자기 나갔습니다. 모골이 송연해진 두 분은 정신없이 그 집을 벗어나와 다람쥐 쳇바퀴 구르듯이 비가 쏟아져 토사가 흘러내리는 비탈길을 마구 굴러서 토사범벅이 되어 도망쳤습니다. 형님은 아직도 그 집만 생각하면 소름이 돋는다고 하십니다. 다시 찾아볼 엄두도 안 내고 흉가를 찾아다니는 제가 물어도 어딘지 가르쳐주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